안녕하세요. 여기는 나인트리호텔 동대문점입니다. 제가 태풍을 피해서 호캉스를 왔어요. 평일이라서 가격은 저렴한 편이에요. 54,000원에 예약하고 왔고요. 제가 호텔에 와서 혼자 뭘 하면서 노는지 조금씩 담아봤고요. 그리고 이 객실 소개도 뒤에 이어지니까 봐주세요. 여기는 나인트리호텔 동대문점입니다. 여기 객실은 지금 디럭스 더블룸이고요. 입구에 이렇게 옷장이랑 샤워 가운이 있고요. 그 위에는 이렇게 여분의 베개가 두 개 더 있습니다. 아래는 별건 없고 이건 제 짐이고 이렇게 실내화가 두 개 들어 있었고요. 이렇게 욕실을 먼저 보면 진짜 깔끔하고 욕조는 없습니다. 세면대랑 그리고 비데가 있는 화장실이네요. 왜냐면 좀 웬만한 성급이 되지 않으면 비데가 없는 곳들이 대부분인데 여기는 일단 비데가 있고요. 이렇게 비누, 그리고 얘는 바디 로션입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는 칫솔 치약 키트가 들어있어요. 이런 거는 일회용품은 없어져야 되는데 말이죠. 그리고 안쪽은 샤워룸. 되게 작습니다. 되게 작은 사이즈이고요. 여기가 침실이 있는 곳입니다. 굉장히 작죠? 정말 침대 하나 딱 들어가면 끝이에요. 더블 베드고요. 위에 그래도 예쁜 그림이 하나 걸려 있어서 좀 나은 것 같아요. 양쪽으로 이렇게 등이 있고요. 정말 심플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침대 바로 앞에 이렇게 TV가 있습니다. 작지도 않고 크지도 않고 딱 적당하게 좋은 위치에 있는 것 같습니다. 좀 아쉬운 게 티테이블이 따로 없고요. 그냥 이렇게 선반에 붙여져 있는 걸로 테이블을 이용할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이제 호텔에 와서 글도 쓰고 이렇게 이런 시간을 보낼 건데 사실 객실에서 하기엔 조금 답답할 것 같고 3층 로비에 이제 소파랑 테이블이랑 이렇게 잘 돼 있어서 거기를 이용하는 게 좋겠더라고요. 여기는 전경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도 전경이 괜찮은 편이에요. 여기 앞에 이렇게 공원도 보이고요. 나름 괜찮습니다. 오늘 아마 체크인하는 사람들이 많이 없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나름 전망이 괜찮은 객실을 준 것 같아요.
여기 나인트리 호텔 동대문점 자체가 주변에 큰 건물들이 많아서 view가 좋을 만한 위치는 절대 아니거든요. 근데 이 정도면은 저는 뭐 이 정도 전경이면 아주 만족합니다. 일단 객실은요 엄청 작아요. 6.5평이라고 하는데 체감은 진짜 6평도 안 되는 느낌이에요. 근데 이제 저는 오늘은 혼자 왔기 때문에 그래서 괜찮아요. 만약에 둘이 왔으면 약간 답답한 느낌이 있었을 것 같아요. 제가 여기가 이렇게 객실이 작은데도 이 호텔을 선택한 이유는 첫 번째는 여기가 신축 호텔이에요. 심지어 올해 2020년에 이제 완공이 된 호텔이라고 해서 깨끗할 거라는 기대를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여기에서 뭔가 이벤트를 하는데 이 객실을 구입을 하면 요거를 <laughs> 선물로 주시거든요. 제가 사실 이것 때문에 왔어요. 원래 여기 디럭스룸 말고 superior twin room을 예약을 하면 그거는 45,900원이었거든요. 평일 기준. 되게 싸잖아요. 근데 얘는 54,000원인데 거의 뭐 9,000원이나 더 비싸게 <laughs> 주고 산 이유는 사실 얘 때문이에요. 뭐냐면 이게 사은품이 같이 들어가 있는 패키지인데요. 요렇게 쪼리를 선물로 주십니다. 나인트리 호텔이라고 써있네. <laughs> 이렇게 쪼리를 주시는데 제가 실제 최근에 쪼리가 필요해서 구입할 생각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호텔을 보다 보니까 이렇게 쪼리를 남자 거 여자 거 이렇게 하나씩을 주는 패키지가 있어서 아, 그러면 저 호텔로 가야겠다라는 생각이 든 거죠. 뭐 저렴한 쪼리이긴 하지만 그래도 한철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나인트리 동대문의 장점, 저렴하다, 신축이다, 그리고 저런 패키지 <laughs> 플립플랍을 주기도 한다라는 것과 단점은 일단 객실이 되게 작다는 것. 그리고 주변에 큰 건물들이 많아서 view가 그렇게 좋지 않다는 것, 그리고 사실 주변 환경도 별로 좋은 편은 아니에요. 여기가 여기랑 가깝지도 않고요. 주변이 번화가는 아니라서 어, 근처에 바로 길만 하나 건너면 편의점이 있긴 한데 편의시설이 좋은 편은 아닙니다. 그거를 참고를 하시고 안녕! 여기는 3층에 있는 로비입니다. 체크인이랑 체크아웃을 할 수 있는 곳. 이렇게 긴 테이블도 있고요.
통창이라서 야외도 시원스럽게 보이는데 날씨는 별로 좋지 않네요. 그리고 저기 안쪽에도 되게 편안한 소파가 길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되게 전체적으로 로비는 심플하고 무난하고 편안하고 캐주얼한 느낌이에요. 뭔가 굉장하게 럭셔리한 느낌은 없지만 그래도 좀 뭔가 식물도 있고 화분도 있어서 저는 마음에 되게 들어요. 뭔가 자연 <laughs> 친화적인 느낌? 그리고 저렇게 이제 바깥에 공원이 큰 게 하나 있어서 나무들이 많이 보이잖아요. 그래서인지 되게 로비 자체가 되게 편안한 느낌? 초록색 나무들이 많이 보여서 되게 좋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저는 이 자리에 앉아서 노트북을 조금 한 다음에 체크아웃을 하려고 이쪽에 자리를 잡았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노트북을 이용할 수 있는 자리도 있고 프린터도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커피를 뽑아 마실 수 있는 커피 머신이 두 대 있습니다. 이거는 네, 무료인 것 같아요. 좋네요. 저는 지금 완전 공복에 배가 고프기 때문에 커피를 한 잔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커피는 딱 두 종류예요. 연한 아메리카노, 진한 아메리카노. 저는 당연히 진한 아메리카노를 먹겠습니다. 솔직히 호텔 자체가 뭔가 엄청 럭셔리하고 뭐 대단할 것은 없기는 한데 좀 군더더기도 없고 깔끔하고 또 가성비가 너무 좋아서 그 부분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쓸데없는 거 없는 것 같아요.